꼭 먹어야 돼.
내렸어. 뭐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 먹어 빨리 주워 먹어야지.
<laughs> 왜?
아니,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난 먹었어. 한우야.
아 물론 떡도 받고 떡도.
근데 왜 위에서 좀 있어요?
위에 진짜 좁잖아.
그러니까 그렇겠지 아무래도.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먹어야 살찌지.
아직 안 왔나?
국물만 마셔.
저기는?
먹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일주군 사람들은.
받았지 당연히.
아, 진짜요? 마스크 받아가야겠네.
괜찮네. 맛있네.
갑시다. 하나은행 새벽부터 고생한다.
많이들 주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야, 핫팩. 네.
우리는 왜 나와서 고생이야. 갑시다. 왜 서 있어? 하자고.
저기 찾아.
어?
필로.
힐로 어디 갔어?
필로를 찾아야지.
너 힐로 아니야? 아닌가? 그리고 렌즈는 오른쪽에서 오른쪽 가야 돼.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저거는 뭐야?
내려가서
따라따따따라
열이 나는 거지.
따라따따라라.
열이 나.
열이 나지? 덥지 이제. 더울 거야 아마.
나 그거 생각난다. 그 사진에서 어떤 여자가 실을 못 가는 거야.
어? 4. 몇 킬로? 4.6kg인가?
근데 애기 어? 모르겠어. 근데
20년 경자년 새해 첫날 인사드립니다. 익사이팅 동구청장 황인호입니다. 동문과 도내 시민 여러분, 2020년 경자년 식장산 해맞이 희망나눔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여기까지 올라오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난로 있다. 난로 있어.
여기서부터.
그렇지.
5층 넣어야지.
저쪽이가 이제
자, 다시 한번 환청시 이 정도는 돼야죠. 자, 부탁해요. 같이 안 쉽게. 자, 옆에 의원님들 기왕이면 다 같이 손을 이 줄을 좀 잡아주시면 어떨까요? 두 분만 하지 마시고 줄을 한번 쭉, 예, 다 같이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더 멋있게 나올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아직 잡아 당기면 안 됩니다. 예, 기왕이면 동시에 당겨야 돼요. 자, 청장님 옆쪽으로 좀 위원님 서주세요. 자, 기관장님들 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 많이 온다.
자, 황인호 구청님께서 설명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흔들어 주셔야 돼요. 좀 소리와 함께. 자, 마이크 보겠습니다.
네.
자, 정렬 좌우로 정렬 줘.
자, 경원동 찍었대요. 보여요? 빠지세요. 보여? 다음 동 나오세요.
저기 근데 저기가 뒤가 안 보여.
중앙동 나와달래요.
여기 저 올라가야겠는데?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 앉아, 앉아.
중앙동 먼저 가야기.
앉아, 앉아, 앉아.
빨리 내려와. 따라따따따라따.